이번에는 나눗셈을 이용해서 약수를 구해 보겠습니다. 약수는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입니다. 나누어 떨어진다는 것은 나눗셈을 했을 때 나머지가 영이어야 합니다. 사의 약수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 나누기 일을 하면 몫이 사이고 그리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해석을 하면 사는 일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럼 나누는 수 일을 사의 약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 나누기 이도 해봅니다. 사 나누기 이는 몫이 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그럼 사는 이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누는 수 이를 사의 약수라고 합니다. 사 나누기 삼은 나머지가 일이 남습니다. 그래서 삼은 약수라고 할 수 없고 사 나누기 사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사는 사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누는 수 사를 사의 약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의 약수는 일, 이, 사가 됩니다. 이번에는 구의 약수를 구해 보겠습니다. 구 나누기 일을 합니다. 그러면 몫이 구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해석을 하면 구는 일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누는 수 일은 구의 약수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구를 이로 나누면 몫이 사이고 나머지가 일입니다. 그럼 나누어 떨어진다고 할 수 없습니다. 삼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구를 삼으로 나누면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그래서 나머지가 영이기 때문에 구는 삼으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누는 수 삼은 구의 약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를 사로 나누면 몫이 이고 나머지가 일이 남습니다. 구를 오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남습니다. 육도 나머지가 있고 칠도 안되고 팔도 안되고 구를 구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럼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해석을 하면 구는 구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나누는 수 구는 구의 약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의 약수는 일, 삼, 구 세 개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육의 약수를 구해 보겠습니다. 육 나누기 일을 하면 몫이 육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그래서 육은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죠. 나누는 수 일은 육의 약수입니다. 이번에는 육을 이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럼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해석을 하면 육은 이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누는 수 이는 육의 약수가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육을 삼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럼 몫이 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육은 삼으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누는 수 삼은 육의 약수가 됩니다. 육을 사로 나누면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이입니다. 그래서 나누어 떨어진다고 할 수 없습니다. 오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일이 남습니다. 육을 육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럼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해석을 하면 육은 육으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누는 수 육은 육의 약수가 될 수 있습니다. 육의 약수는 일, 이, 삼, 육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팔의 약수를 구해 보겠습니다. 팔을 일로 나누면 몫이 팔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나머지가 영이기 때문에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석을 하면 팔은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번에는 팔을 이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몫이 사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해석을 하면 팔은 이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누는 수 이는 팔의 약수가 됩니다. 팔을 삼으로 나누면 몫이 이이고 나머지가 이가 남습니다. 그래서 나누어 떨어지지 않습니다. 팔을 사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팔을 사로 나누면 몫이 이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그럼 팔은 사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누는 수 사는 팔의 약수가 됩니다. 이번에는 팔을 오로 나누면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삼이 남습니다. 나누어 떨어지지 않습니다. 육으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이가 남습니다. 칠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 됩니다. 팔을 팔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팔 나누기 팔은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그럼 팔은 팔로 나누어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누는 수 팔은 팔의 약수가 됩니다. 팔의 약수는 일, 이, 사, 팔이 됩니다. 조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십이 나누기 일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몫이 이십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해석을 하면 이십이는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럼 나누는 수 일은 이십이의 약수가 됩니다. 이십이 나누기 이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몫이 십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이십이는 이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나누는 수 이는 이십이의 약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나누기 삼을 하면 몫이 칠이고 나머지가 일이 남습니다. 그래서 나머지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약수라고 할 수 없습니다. 사도 안 되고 오도 안 되고 이십이 나누기 십일을 해보겠습니다. 이십이 나누기 십일을 하면 몫이 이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그럼 이십이는 나누는 수 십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누는 수 십일은 이십이의 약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누기 십일을 하면 나머지가 남습니다. 십삼도 안 되고 십사도 안 됩니다. 그럼 이십이를 이십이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십이 나누기 이십이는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해석을 하면 이십이는 이십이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럼 나머지가 영이기 때문에 나누는 수 이십이도 이십이의 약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십이의 약수는 일, 이, 십일, 이십이가 됩니다. 이십칠의 약수를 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십칠 나누기 일을 하면 몫이 이십칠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해석을 하면 이십칠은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누는 수 일은 나누어지는 수 이십칠의 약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칠 나누기 이를 하면 몫이 십삼이고 나머지가 일이 남습니다. 그럼 나머지가 영이 아니어서 이를 이십칠의 약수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럼 삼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십칠 나누기 삼을 하면 몫이 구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이십칠은 삼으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럼 나누는 수 삼은 이십칠의 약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칠 나누기 사를 하면 몫이 육이고 나머지가 삼이 남습니다. 그래서 사는 이십칠의 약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럼 이십칠 나누기 구를 해보겠습니다. 이십칠 나누기 구를 하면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이십칠은 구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나누는 수 구는 이십칠의 약수입니다. 이번에는 이십칠 나누기 이십칠을 해보겠습니다. 이십칠 나누기 이십칠을 하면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그럼 이십칠은 이십칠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나누는 수 이십칠은 이십칠의 약수가 됩니다. 그럼 이십칠의 약수는 일, 삼, 구, 이십칠 모두 네 개가 됩니다. 삼십삼의 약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삼십삼 나누기 일을 합니다. 그럼 몫이 삼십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삼십삼은 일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삼십삼을 이로 나누면 몫이 십육이고 나머지가 일이 남습니다. 나머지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이는 삼십삼의 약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럼 삼십삼을 삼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삼십삼 나누기 삼은 몫이 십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삼십삼은 삼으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삼십삼 나누기 사를 하면 몫이 팔이고 나머지가 일이 남습니다. 그래서 사는 삼십삼의 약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럼 삼십삼 나누기 십일을 해보겠습니다. 삼십삼 나누기 십일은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삼십삼은 십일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삼십삼 나누기 삼십삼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나머지가 영이기 때문에 삼십삼은 삼십삼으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삼십삼의 약수는 나누는 수 일, 삼, 십일, 삼십삼 네 개가 있습니다. 삼십오의 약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삼십오 나누기 일을 하면 몫이 삼십오이고 나머지는 영입니다. 나머지가 영이기 때문에 삼십오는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누는 수 일은 삼십오의 약수입니다. 삼십오 나누기 이를 하면 몫이 십칠이고 나머지가 일이 남습니다. 나머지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이는 삼십오의 약수라고 할 수 없습니다. 삼십오 나누기 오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몫이 칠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삼십오는 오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럼 나누는 수 오는 삼십오의 약수가 됩니다. 삼십오 나누기 칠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몫이 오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삼십오는 칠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나누는 수 칠은 삼십오의 약수가 됩니다. 삼십오 나누기 삼십오를 해보겠습니다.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그럼 삼십오는 삼십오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누는 수 삼십오는 나누어지는 수 삼십오의 약수가 됩니다. 그럼 삼십오의 약수는 이로 칠, 삼십오, 네 개가 됩니다. 이렇게 약수를 구할 때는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구해야 됩니다. 나눗셈으로 구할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일과 나누어지는 수, 자기 자신의 수는 항상 약수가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